몸과 꼴에서, 꼬리에서 꼴로부터 온다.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마음을 바꾸면 운명도 바꿀 수 있다. 그러나 마, 인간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마음의 근본을 모르니 마음을 바꾸기가 쉽지 않은 것이다. 마음이란 본래부터 그 사람이 지닌 성, 성격이나 품성을 뜻하는 말로 <coughs> 단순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 그 사람이 지닌 성격이나 품성은 교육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우리가 그동안에 익히 들어왔고, 그렇다면 교육에 의해 마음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인데, 만약 교육에 의해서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운명이 변할 수 있다면, 아마도 교육을 통해서 운명이 변할 수 있다면 아마 사람들은 그 교육을 받기 위해서 줄을 서서 있을 것이고, 아무, 아무 일도 안 하고 그 교육만 받아서 마음이 바꾸면 더 좋은 운명으로, 운명으로 살려고 할 것이고, 이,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며 흔히 사회활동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 인간의 마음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 삶에 적용된다. 아쉽게도 사람들의 관심은 눈에 보이는 것만 집중하고 이천육 년 판교 분양 당시 당첨된 사람들은 로또 됐다. 로또 됐다. 고 축하할 만큼 난리 법석이었다. 삼 년이 지난 지금은 망했다 해도 망했다 해서 망교라고도 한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정보만 가지고 금방 갑부가 될 것처럼 믿고 선택하게 되는 것이고, 당시 눈에 보이는 정보만 믿기 때문에 망교를 설, 어, 설, 선택하여 실패를 보게 되는 것이다. 사람들은 눈에 보여진 정보에 의해서 판단하고 그것을 옹-, 행동에 옮기게 되고, 그러니 인간이 평생 사용하고 가는 뇌의 용량은 전체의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백 퍼센트라고 믿지만 이 퍼센트의 판단력으로 어, 선택한 것과 다름이 없다. 성공과 실패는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이 달려있고, 천재과학자 아인슈타인도 삼 퍼센트의 정도밖에 사용 못하였으니 일반인이 사용하고 있는 뇌의 사용량은 얼마나 적은 양을 사용하고 죽는지 우리가 알 수 있고, 아무리 잘난 사람도 많이 배운 사람도 인간은 거기서 거기, 거기다.
대개 인간의 뇌는 구십팔 퍼센트로도 사용하지 않고 죽음을 함께, 죽음과 함께 사라져버리는 것이고, 예, 만약 뇌의 잠재 능력이라는 표, 능력이라고 표현하는 뇌의 구십팔 퍼센트 영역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어, 인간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너무 많이 달라질 것이고, 이 영향은, 어, 다양한 형태로, 어, 표현되기 때문에 자기 쓰임 안에 사용될 때 가장 증폭되는, 어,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어, 얼마 전, 어, 침이 인체 조직에, 어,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가, 침이 우리가 흔히 맞는 한의원에서 맞는 침이, 어, 어, 인체 조직에 어떤, 음, 변화가 일어나는가 연구를 해, 했는 것 중에 삼겹살, 삼겹살에 침을 넣고, 어, 실험한 적이 있었는데, 침을 꽂은 다음 일정의 시간, 일정 시간이 지나 삼겹살을 구워 보았더니 삼겹살에서 나온 기름은 몇 달 지나지 않아도, 몇 달이 지나도 상온에서 굳지 않고, 어, 그대로 보존되었다고 합니다. 아, 이것을 본 주위 사람들은 침에 대한 효능에 놀라운 적이 있었고, 침에 무슨 특별한 조치가, 조치를 한 것이냐, 아니면, 에, 특수침으로 제작했느냐, 침에 대한 관심이 많이 쏟아졌고, 아, 그 침은 보통 일반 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누구나 침을 맞으면, 어, 일, 이러한 결과를 얻어지는 것은 아니고, 그 침에 어떤 정보를 주었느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다. 어, 이때 사용한 마음이 누구의, 누구나 가지고 있는 뇌의 구십팔 퍼센트 영역을, 잠재 능력을 사용한 것이라면 우리는 믿을 수 있을까? 이렇듯 마음이란 것은 그야말로, 어, 마음먹기에 따라 결과가 다르게 표출되는 것이고, 환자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마음의 준비가 된 의사를, 어, 찾아가는 것도, 어, 병을 낫게 해줄 수 있는 의사를 만나는 것도 모두 자기 마음의 정보에 따라 이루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며, 돈과, 어, 명예 또한 자기가 방출내, 방출해내는, 어, 마음의 정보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다. 돈과 명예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품어내는 마음의 에너지에 따라 라디오 주파수처럼, 음, 어, 그에 맞는 주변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어, 좋은 일이든, 예, 나쁜 일이든 모든 일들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이러한 일들이 하나하나 모여 우리 삶을 이루어가는 것이며, 어, 우리의 삶을 운명이라 말하는 것으로, 운명은 자기가 방출해내는 마음의 에너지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것이다.
관상학은 신비한 학문이 아니고 사람이 살아가면서 얼굴의 무형으로 어, 바뀔 수, 무형으로 미래의 정보가, 정보를 나타내는 것이고, 마치 동양의, 동양의학에서 눈으로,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오장육부의 문제로 외부에 나타나는 것이 관상이다. 몸 안에 있는 오장육부에 병이 생기면 몸에 침을 놓아 치료하듯이 관상학에서 말하는 길흉화복도 몸을 다스려 길흉, 길흉화복을 치료할 수 있는 이치다. 그리하여 숙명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만 운명은 각자의 노력에 따라 바꿀 수 있도록 인간은 만들어져 있는 것이다. 관상학은 좋은 관상은 저, 저도 노력하지만 좋은 관상은 노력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것이고, 오늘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자세를 취하고 하는 것이 내 몸의 관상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마음으로 바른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아침 독서는 여기까지입니다.